일단 이벤트를 보게 된 거예요, 그러면?
제가 전역 후에 하고 싶은 머리를 찾아보던 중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 맨즈헤어 컨설팅 태선 선생님의 영상을 접하게 되었고, 영상을 보면서 이제 어, 나도 저 머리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머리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이제 우연치 않게 구독자 이벤트가 진행이 되었고 그 이벤트에 참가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네. 네. 음. 혹시 근데 자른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자른 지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달 조금 더. 네.
아, 부대에서 자른 거예요?
네, 부대에서 잘랐어요.
부대에서?
네. 제가 야구 선수였어가지고, 네, 선수였는데 어깨에 이제 부상 당하고 이후에 지금은 그만두게 되었는데, 그 전까지 제가 막 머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없어가지고 운동부였으면 무조건 삭발하고, 네, 이제 그런 시스템으로 항상 해왔다 보니까 제가 막 딱히 하고 싶었던 머리 이런 부분도 없어서 가지고 이번에 좋은 이벤트에 참가되어 추천받은 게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야구 선수예요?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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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없어가지고 삭발하고. 어, 네네. 네네. 어, 아,
네.
일단 시작할게요.
네.
네. 살짝만 세워보시겠어요? 네. 여기 보면 왼쪽 한번 보시겠어요?
네.
여기랑 봐봐요. 여기랑 이렇게만 봐도 좀 슬림해졌죠, 많이.
어, 네.
그렇죠? 그리고 위에는 제가 다운펌으로 해가지고 좀 머리 기르게 좀 쉽게끔 잡아드릴 거예요.
네.
머리 좀 올리는 머리를 원래 좀 좋아해요? 아니면 내리는 걸 좋아해요? 그냥 본인이 좋아하는 거는?
이제 운동할 때는 항상 내려왔었는데 지금은 올린 머리도 해보고 싶고, 네.
네. 올린 머리도 해보고 싶어서. 근데 제가 일단 머리를 기른다고 했잖아요.
네.
스타일링을 제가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머리 기르게 만들어 드리고, 네.
네. 네.
그렇게 뜨지 않는 측면이라 여기는 이제 점차적으로 짜-, 여기는 짧게 자른 게 여기 부분이 제일 먼저 지저분해지거든요, 남자분들이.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가게끔 커트를 해드렸고, 형태는 일단 이런 식으로 잡아드렸어요.
맞아요. 어, 네.
괜찮으세요?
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옆에 라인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해드렸고요.
어,
그냥 보시면 돼요. 그냥 너무 카메라 의식 안 해도.
어,
그래도 많이 길렀네요. 그래도 저보다 긴데요?
네, 어떻게 버티고 버텼습니다. <laughs> 버티고 버텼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그죠. 형태가 딱 보이죠. 이렇게 잘랐는데.
네. 어.
그래, 먼저 딱, 아, 딱 보이죠.
네. 네.
어, 그럼 머리는 그냥 부대에서 거기 병사한테 자른 거예요?
네, 이발병들이 잘라내.
어, 저, 이게 이렇게 올리면 이제 아이비리그예요.
어, 어, 되게, 네.
가- 간단하죠, 엄청. 이게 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어,
형태가 아예 없어, 없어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마가 여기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넘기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넘기면 이제 포마드 되는 거예요.
어, 어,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죠, 진짜.
네.
그래서 커트가
어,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줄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어, 처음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일단은 내리고 다니셔도 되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처음에 머리 말릴 때는 위에서 아래로 꼭 말려줘야 돼요.
네. 네, 위에서 아래로.
왜냐면 뒤로 말리게 되면 모발이 꺾이게 되면 모양 잡기가 더 어려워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머리 말리실 때는 위에서 아래로.
네.
죽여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어.
여기도 이런 식으로 제끼어 놓는 거예요.
어.
제끼해서 아, 내가 가르마 타고 싶을 때는 거의 어- 안 해봐서 어색하실 수는 있는데 한 번씩 이렇게 뭔가 정갈한 옷을 입거나 뭐 그럴 때는 한 번씩 해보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어.
이렇게 제껴서.
네.
근데 이제 드라이는 좀 잡아야 했지만 이런 식으로 해도 형태가 나오죠.
네. 어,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포마드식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서 이제 가르마만 없애면 이제 아이비리그가 되는 거예요.
확실히 네. 네. 음.
여기만 이렇게 제끼면 이게 끝이에요.
아. 어.
아이비리그.
생각보다 간편 네.
엄청 간단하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잡아봤을 때.
네. 어, 확실히.
네, 내가 약간 긴 버전이거든요, 지금 아이비리그가.
어.
그래서 살짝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그냥 가르면 아까 그렇게 포마드식으로 하면 돼요.
네.
오늘 그냥 아이비리그 느낌으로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말렸잖아요, 어느 정도.
네.
아까 음, 여기만 좀 더 말릴게요. 말리고 바람을 위로 쐬준다 생각하면 되거든요.
위로.
위로 이렇게. 그러니까 위로 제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네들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여기만 일단 이런 식으로 잡아요. 어, 너무 어려우면 윗머리 이렇게 잡고 앞머리만 이렇게 띄우시면 되거든요.
네. 네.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갈고리 모양을 만들어요.
네. 네.
갈고리 모양 만들고 살짝 이 열을 여기다 떼주는 거예요. 이 사이에다가 구겨야지 얘네들이 모양이 잡히겠죠.
아. 아, 네.
잡고 당겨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거 원본 그대로 올려놓을 테니까 이거는 그냥 그대로 올려놓을 테니까 보면서 따라해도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본인 머리 이런 식으로 얘는 살짝 내려주고, 아까 얘기했던 이마 그래 다 노출시키면 어 이런 식으로
네. 저는 건조된 느낌이 네.
건조된 느낌으로. 그러면 이거는 파우더형 건데 이걸 한번 마무리 해드릴까요?
네. 네.
이게 가루형 파우더예요.
어.
이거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매트하고
네.
앞머리 부분은 한번 봐봐요.
네.
보고 앞머리 좀 이렇게 뿌리는 게 그냥 그러면 여기가 고정이 돼요.
아. 네.
나머지도 이렇게 살짝 살짝만 뿌려주세요. 그 다음에 살짝만 정리해 주시고.
네. 이런 머리를 해본 적이 없고 사실 이렇게 전문적으로 받아보질 않았다 보니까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아, 진짜. 네. 아, 근데 아까 기다려줘서 진짜 고맙고.
아, 아닙니다.
네. 그 오늘 이렇게 머리 했는데 그래도 이벤트 당첨해가지고 어 뭐라 그래야죠?
네. 네.
당첨 약간 머리 받았던 소감?
소감? 네.
네, 소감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네, 우선 이벤트에 당첨돼서 오늘 제가 머리를 받아봤는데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새로운 도전을 해봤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네. 근데 저도 어, 이런 이벤트라는 거를 해보는 게 처음이거든요, 살면서.
어, 네.
그러니까 제가 그냥 머리를 해드린 적은 있지만 뭔가 이렇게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이렇게 남겨가지고 하는 것 자체가 뿌듯하고 뭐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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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군대 전역하고 이제 첫 사회로 시작하는 단계잖아요.
네. 네.
근데 뭐 좌절도 있을 거고 진짜 힘든 일도 있- 있겠지만 그래도 잘 이겨내고 좌절하지 말고 파이팅 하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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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이팅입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인사 한 번만 해줘요.
감사합니다.
네.